안녕하세요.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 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내용은요, 부동산 청약에 대한 내용인데요. 화성에 위치한 동탄 2 제일풍경채 퍼스티어 계약 취소 주택 청약이에요. 화성 시민에게만 국한되는 청약이고요. 동탄 2지구 남동탄 쪽에 계약 취소 주택이 나왔어요. 줍줍 청약이고요. 시세 차익이 없어요. 단지 정보차에서 알려드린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입주가 다음 달인데 잔금도 다음 달에 내야 된대요. 재당첨 제한, 전매 제한 조건도 까다롭고 노후부 특별 공급, 꼭 여기에 살고자 하는 분은 한 번 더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청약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위치 여기 보이시죠? 좀 더 이제 확실한 위치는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 링크를 제가 고정 댓글에 올려놓을 예정이니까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링크 타고 여기로 들어오시면은 입주자 모집 공고문 PDF 파일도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네, 조금 더 살펴볼게요. 입주는 2024년 5월, 이제 곧 입주가 시작되는 거고요. 308세대 중에 노부모 특별공급 2세대가 지금 남아있는 거고요. 현 시세가 좀 비슷하고 분양가가 5억 2천만 원이었고요. 5억 7천만 원 이렇게 있는 거예요. 계약금이 20%, 재당첨 제한 10년, 전매 제한 3년이고요. 실거주 의무가 없네요. 청약통장도 필요 없고요. 예, 4월 30일에 모집 공고가 났어요. 5월 7일 특별 공급 청약이 있고요. 10일 발표, 17일 계약입니다. 네, 이렇게 청약홈 바로가기 링크도 다 있으니까요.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